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아침부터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저희들이 지금 멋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유실수입니다. 유실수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더 좋은 멋진 묘목을 저희들이 공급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저희들은 특묘만 가지고 왔습니다. 뭐 상중 이런 거 안 가지고 왔습니다. 완전 특묘만 가지고 왔는데 올해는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유실수 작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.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지금 유실수도 많지가 않고 가격도 약간 비쌉니다. 올해 유실수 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오셔야 됩니다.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아마 수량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이 대표 뭐 오늘 삽질한다고 욕 받습니다.
죽겠습니다.
그래, 죽겠답니다. 하여튼 어쨌든 올해는 유실수는 좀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